새 일을 하라.
새 일을 해라.
새 일을 하라.
새 일을 하라.
네. 첫날은 이제 새날의 축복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은 새 신앙을 가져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날 어제는 새 사람이 되라 그랬어요. 오늘은 새 일을 하라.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주셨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으셔서 이천이십이 년도를 특별한 해로 만드셨습니다. 그걸 우리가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여느 때 우리가 평안할 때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말씀하시는 뜻을 잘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멘.
바람이 불죠. 바람이 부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까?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바람은 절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모자가 날아간다든지 나뭇가지가 흔들린다든지 그것을 통해서 바람이 불고 있구나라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모르면 안 돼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올해는 이전의 방법, 이전의 계획, 이전에 하셨던 것보다 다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하실 것입니다.
아멘.
왜냐?
아멘.
이제 점점 국가가 위태해지고 이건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일입니다. 또 코로나 팬데믹 시대 속에서 갈팡질팡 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속에서 특별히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해 나가실 텐데 여러분들이 그 일들에 대해서 잘 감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이게 하얀색이죠. 이게 하얀색이지만 내가 눈이 감겨져 있으면은 하얀색인지 몰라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멘.
여기 커피가 한 잔 있어요. 근데 커피라고 다 그러는데 내가 입으로 먹어보지 않으면은, 내가 먹어보지 않으면은 이, 이 커피는 나와 관계도 없고, 그리고 커피가 커피로서의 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미 모든 일들을 다 이루셨다고 했어요. 그 이루신 일들에 대하여서 이미 여기 커피가 와 있어요.
아멘.
이미 여기 하얀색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이 감기고 먹지 않고 그러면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영적인 귀가 열려지고 영적으로 내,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나를 먹으라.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체질화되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사는 것들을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것이 경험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근데 영적인 눈이 닫히면은요, 하얀 것이 있어도 몰라요.
아멘.
커피가 있어도 모른단 말입니다. 주님은 이미 갖다 놓으셨어요.
아멘.
주님은 이미 창세, 즉 알파와 오메가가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모든 것들을 다 이미 이루셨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다 창세전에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대속하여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다 완성해 놓으시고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대속의 은혜, 구원의 기쁨, 하늘나라의 시민권, 영원한 천국, 이것을 우리가 눈이 있는 자는 볼 것이요, 귀가 있는 자는 들을 것이며, 입이 있는 자는 그것을 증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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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입이 닫히고 귀가 닫히고 눈이 닫히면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천국에 대해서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요. 복음에 대해서 몰라요.
아멘.
구원에 대해서 지식으로는 알 수 있어요. 지식으로는. 그러나 영적으로는 모른단 말입니다.
아멘.
그러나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많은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안다 할지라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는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세상 말로 말하면 새로운 작전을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를 짜 놓으셨단 말입니다.
아멘.
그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를 하실 터인데 저와 여러분 그 새일 속에 동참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첫 번째, 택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여기 적혀있는 대로 하나님은 이미 약속하셨어요.
아멘.
어떻게 약속하셨죠? 이미 커피로, 이미 이 하얀 잔으로 이미 다 약속을 하셨어요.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가 구원받아.
아멘.
그리고 뭐, 마가복음 십육 장인 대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씹으며, 그리고 뭐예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그리고 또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며 예수 이름으로 할 때, 내 이름으로 할 때 분명한 권세와 능력과 치료와 회복이 나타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일들에 대해서 이미 이루어 놓으셨단 말이죠.
해를 받지 않아. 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이루어, 이루어 놓은 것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확실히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인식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는 믿어지지 않죠. 믿어지지 않죠. 그래서 믿음은 무엇으로 말미암죠? 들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아멘.
듣지 않으면 믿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근데 듣는데 귀가 열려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간절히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계시의 영을 내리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계시와 지혜의 영을 내리셔서, 계시와 지혜의 영을 내리셔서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아멘.
무엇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아멘.
그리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약속의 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분명한 믿음의 그 정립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이제 토막을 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시잖아요. 알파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갖고 계세요.
아멘.
그 일 속에 우리가 자칫 놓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에게 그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구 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 이루어놓으셨어요.
아멘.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해놓으셨단 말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이전 것과는 틀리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여기 있는 대로, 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천이십이 년도에 내가 새 일을 행하는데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 아니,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낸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내 백성, 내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해줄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일을 이제 하신단 말입니다. 그 일 속에 여러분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들어가야 되고 여러분 가정, 직장, 사업장, 개개인이 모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구 절 보자, 보라.
아멘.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아멘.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또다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걸 누가 합니까? 우리는 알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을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새 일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랬을 때 오늘 여기 써있는 대로 이전에는 엄두도 내지 못했던 일들과 두 번째로 나의 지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일을 어떻게 하게 하실 거예요.
아멘. 아멘.
누구에게? 믿음의 눈이 띄어진 자에게, 새 일을 준비하는 자에게, 새 일을 하려고 하나님께 다가가는 자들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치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진군하듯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왔을 때 첫 경험입니다. 또 이제는 또 다른 경험을 해야 되는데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 이거는 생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오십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 묶여 있으면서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해가 되고 달이 될수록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넜네 싶었더니 또 요단을 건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경험들이 있을 터인데 이제 준비하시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가시려는 길, 그저 애굽에서 먹었던 것이 아니고 또 광야에서 먹었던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요단에 가서 먹을 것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말이죠.
아멘. 아멘. 아멘.
그걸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잠언 십육 장 삼 절, 너희의 일사를 여호와께 어떻게 해요? 맡겨야 돼요.
아멘.
맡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경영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이루리라 그랬어요.
이루어지. 아멘.
맡기면 이루어집니다. 맡기지 않으면 이루지 못합니다.
아멘. 아멘.
맡겨야만 이루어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그래요.
아멘. 아멘.
다 내게로 와. 주님께로 가야만 쉼을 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는 것이죠.
아멘.
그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이요 계약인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거하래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거하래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전제 조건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이루어지지를 않죠.
아멘.
여기 맡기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내 안에 거하지 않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지 않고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그래서 무엇을 구해야 될지도 기도해야 되죠.
아멘.
어떻게 구해야 될지도 기도해야 되죠.
아멘.
언제 구해야 될지도 기도해야 되죠.
아멘.
시내버스가 지나가는데 그때 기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끝까지 믿고 나가야 됩니다.
아멘.
어, 아닌가 봐. 왜 이렇게 더디지? 하면은 안 됩니다. 반드시 마귀가 방해합니다.
아멘.
마귀는 어디 있다고 그랬죠? 요 성전문 열고 나오면 바로 바깥에 있어요. 기도원에서 금식하고 나오면 그 문에서 딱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음.
마귀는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야, 쟤 은혜 받았어. 더 큰 놈 네가 가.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래서 반드시 은혜를 까먹게끔 하는 것이 요 마귀 사탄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귀신의 존재를 여러분 믿습니까? 믿으시죠?
아멘.
이, 있는 걸 아시죠? 요즘 정신병자들이 많습니다.
아멘.
그리고 좀 이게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요.
아멘.
여러분이나 저나도요. 이게 강도만 작을 뿐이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일을 어떻게 되나 고민도 하고, 저런 일이 생기면 내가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게 이제 도가 넘어가면은 헷가닥 돌게 되는 것이죠. 거기까지 물론 가면 안 됩니다만, 그럴 때 바로 마귀가 딱, 귀신이 딱 와서 사로잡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미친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그 사람을 우리는요, 귀신, 사탄 마귀는 미워하지만 그들은 정말로 인격적으로 대해줘야 돼요.
아멘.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게, 역사하는 그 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사람은 절대로 미워하면 안 됩니다. 저희 교회도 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한 십칠 년 동안 그 우울증 앓았던 분이 그 낫잖아요.
아멘.
몇 달 동안은 계속 기도해요. 그러면서 사람을 미워하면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들이 이게 이제 제가 그 정신병원에 그 있었던 그 기독교인의 정신병원에 있었던 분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분이 영안이 열려져서 보는데 미친 사람들이 불을 지르고 미친 사람들이 옆, 때리, 옆에 사람을 때리고 창문을 부수고 그러는데, 그게 귀신이 그 앞에서 목에다 칼을 대고, 예를 들자면 목에다 칼을 대고 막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소리 질러. 그러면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너 저 유리창 깨? 그러면 안 깨요, 안 깨요. 그러면 막 몸부림치는데 목에다 막 칼을 대고 목을 조르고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고 유리창을 깬다는 거예요. 너 불 지를 거야, 안 지를 거야? 아, 나 불 못 질러요. 뭐 질러. 그러면 너 그냥 안 놔둘 거야. 그러면 막 몸을 막 아프게 한다든지 목을 졸른다든지 칼을 갖다 댄다든지 하는 그런 환상적인 그 귀신이 그렇게 아주 정말 엄습하게 다가오니까 할 수 없이 불을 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왜 미쳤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귀신이 그 앞에서 장난하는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누구의 이름으로 물리칩니까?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라.
예수 이름으로 아멘.
귀신아 물러가라.
아멘. 아멘.
너의 정체를 드러내고 물러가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그걸 해야 될 일이고, 초대교회가 그 일을 했고, 지금 이천 년이 지나면서 그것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데 문화적인 교회가 되고 사상적인 교회가 되고, 그리고 겉만 있는 품이 있는, 품위가 있으면 몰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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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속에는 다 썩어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거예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에게 예수의 이름을 반드시 사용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봤을 때 정말 불쌍히 보십시오.
아멘.
아주 긍휼과 자비를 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변에서 역사하는 영에 대해서 계속 기도해 줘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런 시대가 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는데 이 방해, 마귀의 방해 때문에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요한일서 오 장 십칠 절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 죄라고, 죄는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정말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 있는 그런 죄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또 용서하지 못할 죄도 있죠. 그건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 전에 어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다방에서 일을 하는데 예수를 믿어요. 근데 남편을 잃고 애가 다섯이나 있는데 도저히 공장에 가서, 공장에 어디 들어갈 데도 없거든요. 옛날이니까. 가서 공장에 가서 벌으면 예를 들어서 백 원을 번단 말이죠. 근데 다방에 가서 벌면은 오백 원을 버는 거죠. 애들 다섯을 먹여 살리니까 백 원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최소한 칠백, 팔백 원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오백 원이라도 벌러 다방을 갔는데 그분은 십일조나 헌금을 드릴 때마다 교회는 다니거든요. 드릴 때마다 하나님 정말 이걸 받으실까요? 하나님 이걸 정말 받으실까요? 하나님 죄송해요. 내 형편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그리고 간절한 기도가 돼서 네, 길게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일을 청산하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죠.
할렐루야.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무엇을 보십니까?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고 중심을 보시는 것이죠.
중심 아멘.
외적으로 헌금 천만 원 내는 것보다도 마음으로 정말 내가 보기에는 하나님 너무나 더러운 돈인데도 어떡하지요? 하나님 내 마음이라도 정말 깨끗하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출처는 더러울지 모르지만 하나님 내가 한번 대리미로 한번 데려볼게요. 하나님 이 대리미로 데릴 때 이 성령의 불로 다 제발 좀 없어지면 안 될까요?
할렐루야 아버지.
이런 심정을 가지고 드릴 때 하나님은 받으신단 말이에요.
아멘.
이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동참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팔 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범죄함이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나신 자가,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요셉이 옥에 있을 때 누가 건드립니까?
사도 바울이 실라와 옥중에 갇혔을 때 어떻게 찬송을 할 수 있었습니까? 마귀가 감히 건드릴 수 없죠. 요셉, 요셉이 형들의 모함에 의해서 보디발 장군에 팔려갈 때도, 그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려갈 때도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건드립니까?
아멘.
감히 누가 건드립니까? 내게 있는 이 두려움, 내게 있는 환경을 보았을 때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가다가 풍랑을 보고 넘어지듯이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위협이 닥칠 뿐이지 주님은 절대로 마귀가 우리를 틈타지 못하게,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천로 역정에 보게 되면은 그 영화, 영화 만화에는 그게 안 나온 것 같은데 천로 역정에 보게 되면은 그 선구자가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양쪽에 사자가 있어요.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죠. 사자가 양쪽에서 그 길을 가야 되는데 상자, 사, 사자가 양쪽에서 으르렁거리고 있단 말입니다. 금방 달려들 것 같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목에 줄이 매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달려드는데 어디까지 달려드느냐? 딱 여기까지. 양쪽에서 으르렁 뭐 힘차게 달려드는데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딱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만약에 똑바로 가지 않고 치우치면 물리는 거예요. 똑바로 가면, 가면 절대로 사자에게 물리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시험을 들었네, 어려움을 당했네, 내가 괴로움을 당했네, 왜 그러냐? 똑바로 가지 않기 때문에.
아멘.
고난 가운데서라도 중심을 잃지 말아야 돼요.
아멘.
환난 가운데서라도 중심을 잃지 말아야 돼요.
아멘.
어려움이 지금 이제 끝나, 끝장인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드는 욥과 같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만 바라보고 나가면 사자는 우리를 옆으로 오기를 바라지만 절대로 우리가 중심을 잃지 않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앞으로 직진하지 않으면 사자가 절대로 물지 못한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저와, 저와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끝까지 믿고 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욥과 같은 믿음, 옥중의 요셉과 같은 믿음, 바울과 실라가 찬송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이건 진짜 믿음이에요.
아멘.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아멘이시죠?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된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이천이십이 년도에 반드시 됩니다. 하나님은 해 나가실 거예요.
아멘. 아멘.
나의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그랬어요.
아멘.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일합니다.
아멘. 아멘.
정 사람이 마땅치 않으면 돌들을 쓰셔서라도 하나님은 역사해서서 일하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증거를 남기신단 말입니다.
아멘.
그래야 악한 자들을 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증거를 남기신단 말이죠.
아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동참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새해, 새날의 축복을 기대하며 새 신앙을 다짐하며 새 사람이 되어야 하고 새 일을 시작해야 하며 가장 중요한 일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새 교회.
아멘.
이 새 교회는 원형의 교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저께 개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새 교회라는 것이 뒤집어 엎는 것이 아니라 진짜 본래의 모습 돌아가는 그런 교회를 세워나가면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새 일을 시작할 준비를 하시고 기도하면서 계시의 지혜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시의 말씀이 제단을 통하여서 올 일에 대하여서 그 안에 내가 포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속에 내가 들어가게 하여 주셔서 정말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길을 낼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사막에 강을 낼 것인데 그 일에 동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기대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아멘.
하나님 분명히 될 줄로 믿고 약화되는 믿음이 아니라 더욱더 강성한 믿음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머리머리마다 기름 부어주셔서 위로부터 공급되어 주시는 신령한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